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일동제약 주주님들, 일동제약은 아주 멋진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 자, 지난주 금요일 몇 프로까지 상승 나왔습니까? 9.69%까지 갔다가 이제 종가 7.90%로 마무리했는데, 자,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갈 굉장한 모멘텀을 두렁이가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일동제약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자, 일동제약 18,000원대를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지지 반등 이후에 이 시세를 지금 현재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16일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흐름을 보였는데 윗꼬리 달렸죠. 하지만 그 시세를 아직까지 이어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일동제약에서 보여주는 이 흐름이 최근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 다 이러한 패턴으로 올라갔죠. 하지만 일동제약 시세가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더 위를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주봉상 보시면 이러한 부분, 자, 2021년, 22년 이렇게 26,000원대 돌파하기 직전에 21년도와 22년도의 상승 흐름 보십시오. 그리고 이 부분 보세요. 24년 8월경부터 25년 이 지점과 이 지점이 굉장히 흡사하죠. 그리고 현재 26,000원대를 강하게 돌파해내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일동제약입니다. 자, 이런 부분은 지난번 두렁이가 일동제약 영상에서 드린 말씀이 있는데 그 부분 5초 정도만 듣고 오실게요. 주봉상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자, 이렇게 21년, 22년 올라갔을 때 이런 모습 보세요. 올라가면서 지지하고 지지 반등 나오니까 시세에 완전히 나와졌고, 다시 내려오면서 반등 나오고 내려오고 반등 받고 무너지고 난 뒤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내리더니 이제 이렇게 한 단계 올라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9월 말 결과 발표, 그리고 내년으로 이어지는 임상, 그런 기대감들이 이런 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흐름 나올 때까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일동제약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9월 말 임상 발표, 26년까지 이어지는 기대감, 그러한 부분들이 이러한 시세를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자, 이렇게 두렁이가 8월 22일에 드린 날짜를 한번 보시면은 비만 치료 관련해서 일동제약을 드려놨죠. 그 날짜, 그 캔들 바로 여기였습니다. 딱 여기. 그쵸? 자, 이 날짜 보세요. 8월 20일. 그러면 전고점 돌파하려는 그런 위치죠. 일동제약의 흐름 어떻습니까? 저점에서 이미 이 앞에 있는 매물대 18,000원대 완전히 소화해내고 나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요 자리에서 새로운 시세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여기서 드린 이유는 더 갈 거를 기대해서 드리는 거겠죠. 그리고는 어떻게 되죠? 네, 물론 추가적인 상승도 있지만 보세요. 자, 이렇게 드린 날짜, 종목 드린 날짜 8월 22일 기점으로 종가로만 한번 보겠습니다. 23,350원이죠. 25,550원까지 도달했으면은 약 9%의 파동이긴 합니다. 그죠? 9%도 훌륭한 수익이에요. 하지만 일동제약 이제 막 시세가 시작되는데 여기서 끝낼 수는 없죠. 자, 이어서 캔들 흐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쭉 빠지죠. 그리고 조정 줄 때 확실히 주고 오를 때 보세요. 자, 이런 흐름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일동제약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동제약은 8월 22일도 드리고 이렇게 9월 4일에 24,300원에 또 드렸죠. 9월 4일이면 이때입니다. 조정 줄 때 딱 요때죠. 요때 드려놨고 추가적인 조정이 있지만 결국은 이러한 추세를 만들어가는 일동제약 놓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세요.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일동제약, 그죠? 여기서 이제 장대양봉 꼬리 달리더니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유란 시세를 보여주는 일동제약 누르더라도 일동제약 주주님들 견디셔야 됩니다. 이거는. 자, 20일 새벽에 어떤 기사가 나왔습니까? 두렁이가 보세요. 9월 20일에 미국 FDA 머크의 새로운 주사 가능한 키트루다 버전 승인한다. 알테오젠에 대한 내용을 누구보다 빠르게 몇 시 보시면 잠도 안 자고 새벽 4시 16분에 속보로, 단독 속보로 누구보다 빠르게, 진짜 뉴스 기사보다 빠르게 올려드렸습니다. 알테오젠에 대한 내용. 자, 이렇게 알테오젠 차트 흐름도 보세요. 저점 계속해서 천천히 스물스물 높여가죠. 자, 그 중간에서도 두렁이는 이런 자리에서 해볼 만한 이게 위로 칠 만한 자리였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대 심리를, 개인들의 기대 심리를 죽여버리죠. 하지만 저점 무너뜨리지 않고 역시나 가격대를 올려버립니다. 자, 여기서 알테오젠 위로 뻗어 올라가면 다른 제약 바이오주들은 따라갑니다. 자, 그리고 제약 바이오주들에게 긍정적인 이슈 뭡니까? 이런 금리 인하, 연내 추가 인하 시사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렁이가 공부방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2번 잠깐만요. 글이 안 보이네. 네. 자, 2번 금리 인하는 9월 금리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의 금리 방향성을 보여준 결정이라고 보셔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9월 18일에 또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 소식 실시간으로 올려주는 공부방 어디 있습니까? 시간 보세요. 3시 15분입니다. 새벽 3시 15분에. 다른 곳들을 보세요. 리딩한다면서 이런 중요한 발표 때마다 잠자고 있죠. 두렁이는 잠도 안 잡니다. 이렇게 따라오십시오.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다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동제약에 대해서 3일 전에도 찍어드렸죠. 4일 전에도 찍어드렸죠. 지금도 찍어드리고 있고, 이렇게 ABL바이오도 보세요. 1일 전에도 찍어드렸죠. 10일 전에도 찍어드리고 ABL바이오 계속 찍어드렸습니다. 제약바이오는 두렁이가 꽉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동제약의 상승도 상승이지만 이렇게 ABL바이오도 계속 두렁이가 영상 찍어드리고 있죠. 계속 영상을 남겨드리는 이유는 뭡니까? 앞으로 나와줄 이 위의 시세를 보자라는 거예요. ABL바이오도 보세요. 딱 여기서 기술 이전 이슈로 주가 뛰어올리고 저점 깨지 않았죠. 자, 그럼 이 부분에서 보세요. 여기서는 이제 앞에 있는 매물대를 딱 소화해내고 쭉 뻗어 올라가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다 떨궈내버리죠. 물론 당연하게 7월 24일 날 ABL바이오 몇 번을 외쳐드렸습니까? 오전 9시 40분부터 계속 잡으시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급등 시세도 나왔던 ABL바이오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보세요. 8월 14일에 보시면은 특급 바이오 추천주로 83,500원에 드렸던 자리가 8월 14일 이날입니다. 딱 이 자리 뭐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저점 깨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 그리고 지금까지 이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비만 치료 관련해서 올릭스도 보시면은 자, 8월 14일에 57,600원에 드린 올릭스, 그때 드린 날짜가 이 날짜였다라는 거예요. 딱 여기서 해볼 만한 자리였죠. 그리고 며칠 기다리고 나서 이 시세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올릭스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동제약 올라갈 만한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예, 시그니처라고 또 말씀드린 날짜 바로 19일입니다. 아시겠죠? 두렁이가 계속 보고 있는 만큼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공부방 두렁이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동제약에 대한 공시, 뉴스 속보 두렁이가 공부방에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 알려드리고 있고, 무엇보다 때가 되면 이렇게 종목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 무료 공부방에 21,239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아무 말씀이나 드릴 수가 없겠죠. 두렁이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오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확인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좋아요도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렁이 이런 거 보면서 힘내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댓글로 폭등도 한 번씩 꼭 적어주세요. 우리 일동제약 주주님들 일동제약의 폭등을 위해서 폭등 한 번씩 적어봅시다. 이렇게 폭등도 한 번씩 적어주시고 댓글에 두렁이가 이런 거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누르시면은 문자 보내듯이 2번이 적혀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자동으로 입장 가능하신 링크 전송이 될 겁니다. 그거로 오셔도 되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드리고, 전화해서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런 거는 다 사칭입니다. 아시겠죠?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는 말씀드리고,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로 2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거고, 오시는 데는 단 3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일동제약에 대해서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사로 된 비만 치료제 시장도 핫한데 지금 보시면은 먹는 비만약 시대가 곧 오겠죠.
이러한 부분들은 주사 공포증 시달리는 비만인들에게 희소식이 된다는 겁니다. 두렁이도 금요일날 몸이 안 좋아서 피를 뽑았는데 바늘 들어가죠. 팔에서 피 뽑는데 공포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주기적으로 헌혈도 해요. 근데 헌혈 바늘 더 두껍죠. 무섭습니다. 비만과는 관계없지만 어찌됐든 주사 공포증에 시달리는 비만 환자들이 분명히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제약사 일라이릴리에서도 개발 중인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진행 중이고 어느 정도 목표에 도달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일동제약 자회사 비만 치료제 초기 임상 유효성 안전성 양호하다는 이런 기사가 나오죠. 그리고 우리는 29일에 발표된 내용을 우리가 기대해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개최 목적이 회사에 대한 이해 증진 및 기업 가치 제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내용, 자, topline 결과 발표에 대한 내용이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우리가 기대해봐도 되겠죠. 자, 이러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주봉상 22년도 이렇게 올라갔던 요 흐름, 일동제약 지금 딱 거기 초기 구간에, 초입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쭉 쪼그라들었던 거래량도 붙고 있죠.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 일동제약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큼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흔들림 없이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고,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리는 이런 종목들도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분산해서 가져가 보세요. 자, 로보티즈를 보셨을 때 3월, 5월, 6월, 7월, 9월 이렇게 계속 드렸습니다. 이렇게 로보티즈 흐름도 보세요. 저점 그리고 수렴해 놓는 이 구간에서 새로운 시세, 새로운 상승 박스권을 만들죠. 자, 여기서 높다고 생각하셨던 분들 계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더 올라가죠. 이렇게 3월도, 5월도, 6월도, 7월도, 9월달 드린 15일은 어디입니까? 여기에요. 여기, 요 날짜입니다. 여기서 드렸어요. 15일 이 날짜에 드렸고, 물론 이때 15일 날 잡으신 분들도 대박 수익이긴 하지만 3월 달에 4만원대 잡으신 분들은 고점까지 262%입니다. 로보티즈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얼마나 왔다 갔다 했습니까? 하지만 이 시세는 계속 고점을 높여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렁이가 공부방에 계신 분들 여기까지 이끌어 오기까지 얼마나 공부방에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까? 로봇주 이 정도로 많이 추천드린 로봇주 있었습니까? 그리고 원익홀딩스도 어떻습니까? 예, 로보티즈 이번에 주인공이라고 했죠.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이번에 주인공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렁이가 공부방에 말씀드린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물론 일동제약도 포트폴리오 담아가는 거죠. 근데 쉬어가는 구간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분산해서 쭉 해놓으시면 종목들 시세 주고 올라가는 거 보세요. 하나하나 따라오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당장 월요일부터 해나갈 종목 있습니다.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자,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했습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고 나는 월 단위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십시오. 자, 010-5017-9028로 2번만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에 매매함에 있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까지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남겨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두렁이가 그분들까지 싹 다 챙겨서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일동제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로보티즈도 상승 박스권이 굉장히 길었죠. 가격대를 올려주고 여기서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빵 터지죠. 자, 마찬가지로 일동제약도 여기서 금액대를 올려놓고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고 있고, 자, 여기서 쭉 올라가고 나서 이 위에 이어지는 상승 박스권 혹은 바로 쭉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우리가 일동제약한테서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일동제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증권사 리포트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 4주를 기준으로 확인된 비만 치료 효과는 용량 의존적이었으며 최대 용량인 100mg에서 6.89%의 체중 감소, 이런 부분은 다른 경구용 저분자 비만 치료제 감량 효과와 유사하였으며 용량 조정을 통한 비만 치료 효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고요. 현재 주사 치료제인 위고비 도달한 비만 치료 효과와 유사한 정도의 비만 치료 효과를 보이더라도 안전성이 담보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파이프라인으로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죠. 자, 제약 바이오주에 있어서 R&D 투자는 필수적이죠. 그에 따른 추가적인 금리 인하는 이런 부분은 제약 바이오주들에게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죠. 그런 부분과 맞물려서 이제 일동제약 며칠 안 남았습니다. 9월 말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1상 topline 발표에 따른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에 이어지는 급등에 폭등이 나오는 그날까지 두렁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동제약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